주니토니.
음, 화석이 어디 있나? 어, 찾았다! 브라키오사우루스!
토니, 이렇게 화석을 찾고 있으니까 우리 꼭 고생물학자가 된 것 같지 않아? 어, 어, 나도 찾았다! 티라노사우루스!
야호! 공룡알 화석 발견!
그건 화석이 아니지. 그냥 공룡 알이잖아.
주니, 공룡 알도 화석이야. 공룡 똥, 공룡 발자국도 돌처럼 굳어 그대로 남아있는 건 다 화석이라고.
정말? 나는 공룡 뼈만 화석인 줄 알았어. 진짜 공룡 화석 찾으러 가볼래. 추피 추피 추피추! 공룡 회전판!
띵동 띠리디리동 공룡 화석 찾아서 띵동 띠리디리동 띠리디리디리동.
공룡 화석 찾아봐요.
공룡 화석 찾아봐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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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었나.
어디 어디
공룡뼈, 공룡 발자국, 공룡알
모두 모두 공룡 화석. 머리뼈, 턱뼈, 목뼈, 허리뼈, 엉덩이뼈, 꼬리뼈, 넙다리뼈, 다리뼈, 발뼈, 디디디디 공룡 화석.
공룡 화석 찾아봐요.
공룡 화석 찾아봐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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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었나.
어디 어디
공룡 털, 공룡 이빨, 공룡 똥
모두 모두 공룡 화석. 띵동 띠리디리동 띠리디리디리동.
거대한 초식 공룡 브라키오사우루스! 브라키오사우루스는 팔 도마뱀이라는 뜻이에요. 뒷다리보다 앞다리가 길어서 팔처럼 보이거든요.
브라키오사우루스는 기린처럼 긴 목을 마음대로 움직여 높이 있는 나뭇잎도 마음껏 먹었대요. 목처럼 길고 튼튼한 꼬리는 휘둘렀을 때 위협적인 무기가 되었어요.
브라키오사우루스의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커서 웬만한 육식공룡들도 덤빌 생각을 못했대요. 정말 대단해.
저 커다란 발에 밟히면 종이처럼 아주 납작해지겠지?
추피 추피 추피추!
구독과
좋아요.